로다야!
필요가 많이
아유, 꼬비! 팬더야, 팬더, 팬더, 팬더! 야, 너 너무 느린 거 아니야? 좀만 더 열심히 뛰어봐.
사진 찍기 편하게.
불러도 오지 않는 로다. 로다!
연예인 나왔니? 어머, 연예인, 어머, 사인 주세요.
로지! 로지야! 로지! 로다야, 로다! 나는 보았어. 저기 있는 <laughs> 쿤이.
어딨어?
아니, 나오라고 할 때는 부엌에서 나오지도 않고.
엄마, 로지 왜 저렇게 귀엽니?
응, 로다. 로다?
가자.
뛰어내리면 안 돼. 기다려.
기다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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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.
기다려. 기다려.
얘들아, 꼬비야, 아우.
아니야, 아니야, 꼬비, 밀지 마, 밀지 마, 밀지 마. 아이, 저 아저씨 진짜, 아이, 매너 없어.
꼬비야, 제발.
<laughs> 쿤이가 화냈어.
마치 팬더가 화내는 거와 똑같아. 꼬비야,
저리 가라고!
꼴 삐졌니? <laughs> 맘상했니?
야, 네가 맘상할 게 뭐야?
맘상했니? 맘상했어, 지금.
야, 네가 맘상하면 어떡해?
꼬비야.
로다야, 로다야, 로다.
물 좀 줘야 될 것 같은데.
장난감 있죠? 호이! 호이! 아구 신나 로다.
로다야, 혹시 간식 같은 거 없니?
네? 간식은 안 갖고 왔죠?
안 가져왔니? 아무것도?
네.
아무것도 안 가져왔니?
사료만. 아니, 집에 이제 간식이 없어. 어.
자, 응. 자, 어이구, 앉아. 아, 로지 잘 먹는 거 봐라. 자, 로지 앉아. 옳지. 자, 옳지. 꼬비 앉아야지. 로다도 앉고. 팬더는 왜 안 서 있지? 앉으나 서나?
팬더만 서 있나?
앉으나 서나. 너도 서 있네?
꼬비 얼굴 제일 커?
엄마가 안티야 진짜.
팬더.
누가 형제 아니랄까봐 진짜.
놔.
마주보고 뭐 하는 거야? 왜 저러는 거야? 놀제 놀제 놀제. 왜 안 놀아주니?
뽀뽀하는 사람 그러지 왜.
그래도 한번 마주봤어. 쟤네는 놀자 그러고 여기 두 여사님들은 주무시고 계시고. 아휴. 팬더야, 이모 유튜브 한다.